십이월 십칠일에 보내드리는 오늘의 강론, 부산교구 해운대성당 보좌 김진호 바오로 신부의 강론을 들으시겠습니다. 오늘 복음은 마태오복음 일 장 일 절에서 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윗의 자손이시며 아브라함의 자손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 아브라함은 이사악을 낳고 이사악은 야곱을 낳았으며 야곱은 유다와 그 형제들을 낳았다. 유다는 타마르에게서 페레츠와 제라를 낳고 페레츠는 헤츠론을 낳았으며 헤츠론은 람을 낳았다. 람은 암미나답을 낳고 암미나답은 나흐손을 낳았으며 나흐손은 살몬을 낳았다. 살몬은 라합에게서 보아즈를 낳고 보아즈는 룻에게서 오벳을 낳았다. 오벳은 이사이를 낳고 이사이는 다윗 임금을 낳았다. 다윗은 우리야의 아내에게서 솔로몬을 낳고 솔로몬은 르하브암을 낳았으며 르하브암은 아비야를 낳고 아비야는 아삽을 낳았다. 아삽은 여호사팟을 낳고 여호사팟은 여호람을 낳았으며 여호람은 우찌야를 낳았다. 우찌야는 요탐을 낳고 요탐은 아하즈를 낳았으며 아하즈는 히즈키야를 낳았다. 히즈키야는 므낫세를 낳고 므낫세는 아몬을 낳았으며 아몬은 요시야를 낳았다. 요시야는 바빌론 유배 때에 여호야킨과 그 동생들을 낳았다. 바빌론 유배 뒤에 여호야킨은 스알티엘을 낳고 스알티엘은 즈루바벨을 낳았다. 즈루바벨은 아비훗을 낳고 아비훗은 엘야킴을 낳았으며 엘야킴은 아조르를 낳았다. 아조르는 차독을 낳고 차독은 아킴을 낳았으며 아킴은 엘리웃을 낳았다. 엘리웃은 엘아자르를 낳고 엘아자르는 마탄을 낳았으며 마탄은 야곱을 낳았다. 야곱은 마리아의 남편 요셉을 낳았는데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도라고 불리는 예수님께서 태어나셨다. 그리하여 이 모든 세대의 수는 아브라함부터 다윗까지가 십사 대이고 다윗부터 바빌론 유배까지가 십사 대이며 바빌론 유배부터 그리스도까지가 십사 대이다.
미국에서 지내던 때에 뉴욕에 있는 그라운드 제로를 방문한 일이 있습니다. 그라운드 제로는 구일일 테러로 목숨을 잃은 희생자들을 추모하기 위한 공간입니다. 쌍둥이 빌딩이 있던 자리에 두 개의 풀이 있고 각 풀에는 거대한 구멍과 폭포가 설치되어 있어서 풀 외곽에서 안쪽으로 물이 쏟아져 내리고 이는 유가족들과 미국인들의 눈물을 상징합니다. 이 구조물을 보고 있자면 자연스레 마음이 무거워지는데 그 가운데서 방문객들에게 가장 강렬한 인상을 주는 것은 풀 둘레에 새겨진 이천구백칠십칠 개의 이름들입니다. 동판에 새겨진 희생자들 삼천여 명의 이름은 이곳을 방문하는 이들의 마음을 압도하고 그 무고한 희생 앞에 숙연해지게 합니다. 그리고 이 이름들은 흙바닥이나 종이가 아니라 동판에 기록되어 있기에 마음속 깊이 그리고 길이 기억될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여러 아픈 기억들이 있지요. 그리고 그런 아픈 기억이 보존된 공간에 가면 여지없이 썩지 않는 튼튼한 재료에 희생자들의 이름이 새겨져 있습니다. 민주화운동 기념관이라거나 독립전쟁 기념관 등이 그러합니다. 따로 추모 공간이 마련되어 있지 않은 경우에는 이를테면 세월호 참사라거나 이태원 참사의 경우에는 인터넷 공간에 희생자들의 이름이 새겨지고 있지요. 민족과 문화를 초월하여 이름을 새겨두는 행위는 그 이름을 가진 사람들과 그 사건을 영원히 기억하겠다는 의지의 표현입니다. 마태오 복음사가는 복음서 저술을 시작하며 수많은 이름들을 양피지에 새겨 넣습니다. 모세가 하느님께로부터 받았던 최초의 성경이 돌로 된 판이었음을 상기해 본다면 마태오 복음의 족보는 일종의 비석과도 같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마태오는 그들의 이름이 영원히 기억되기를 희망하며 비석에 이름을 새기듯 메시아 집안 사람들의 이름을 써내려갔을 것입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의 자손들의 이름을 영원히 기억한다는 것은 더 정확히 말하면 그들에게 베푸신 하느님의 자비와 업적을 기억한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 집안의 사람들의 역사 곳곳에 하느님의 손길이 묻어있기 때문입니다. 마태오가 기록한 족보는 곧 하느님 자비의 역사이고 이는 지워지지 않을 것입니다.
형제 자매 여러분, 비석에 새겨진 이름이 지워지지 않듯이 하느님께서 베푸신 자비도 길이 길이 우리에게 남아있을 것입니다. 어려움이 있을 때, 흔들림이 있을 때면 그분의 영원하신 자비를 꺼내어 묵상하며 힘을 얻으실 수 있기를 기도드립니다.
지금까지 부산교구 해운대성당 보좌 김진호 바오로 신부의 강론을 들으셨습니다. 오늘의 강론은 공인회계사 임만석 바오로 형제님과 함께합니다.